연대 핫스타 특집입니다.
너를 만나기 전에 내
안녕하세요. 이솔로몬 모든 것입니다. 국가부 5월 26일 목요일 예고 방송이 나왔습니다. 이솔로몬님 90년대 대스타와 함께 듀엣 무대에서 대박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. 비오는 날의 수채화 90년대 OST이기도 하며 이솔로몬에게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. 국민가수 비주얼 센터 이솔로몬은 자체 발광입니다. 90년대를 돌려 선배님들과 어울림 한마당 너무 기대가 됩니다.
내 숨이 다한데도 거주한 그 주위에서 난 항상 맴돌고 있어.
아직 남았어. 아직 남았어요.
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. 세상 사람 모두 다 도화지 속에 그려.
연대 핫스타 특집입니다.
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.
알 수 없어 널 사랑한다는 말도 널 그리워.
아찔하게 해. 그대가 내 품에 들어오게.
내 숨이 다한데도 거주한 그 주위에서 난 항상 맴돌고 있어.
아직 남았어. 아직 남았어요.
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. 세상 사람 모두 다 도화지 속에 그려.